사이에서 펼쳐진 모험담 말이지. 하하, 와서 마커스의 얘기를 들어보렴. 멋진 이야기가 하나 있지. 내 이야기는 판도라라 불리는 이 외딴 행성에서 시작돼. 어떤 사람은 이곳이 탐욕과 폭력이 판치는 황무지라고 하지. 맞는 말이야. 하지만 기회로 가득한 곳이기도 해. <laughs> 실력과 무기를 살 돈만 충분하다면 말이야. 볼트 헌터. 그들은 비밀스러운 외계 보물을 찾아 가혹한 보더랜드에 맞서지. 아버지는 내가 꼬마였을 때 볼트 사냥에 대한 무용담을 들려주셨어. 하지만 이제는 내가 너에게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지. 그렇다면 볼트 안에 어떤 보물이 숨겨져 있는지 궁금하겠지. 명예? 부? 권력. <laughs> 글쎄, 상상력을 발휘해봐. 어떤 보상이 기다리고 있든 볼트 헌터에게는 운명의 질투 어린 손길을 극복하고 승리를 거머쥘 의지가 있어야 해. 자, 내 이야기의 주인공은 갓 여정에 나선 아주 특별한 볼트 헌터들이야. 그들은 대담하고 굶주려 있지. 마커스가 이 얘기를 해주는 이유는 그들이 너와 비슷하기 때문일지도 몰라. 아주 약간 비슷한 거니까 너무 기고만장하지는 말라고. 이 새로운 볼트 헌터들은 릴리스라는 사이렌의 부름에 응하고 있지. 릴리스는 영웅이야. 판도라를 열 번은 넘게 구해냈지. 릴리스가 지도를 찾기 위해 팀을 모집하고 있어. 은하계 전 지역에 볼트가 표시된 지도지. 하지만 그녀가 전부는 아니야. 어둠의 세력. 은하계에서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새로운 위협이 보더랜드를 휘감았지. 내 이야기는 바로 이곳 판도라에서 새로운 볼트 헌터, 그들의 사이렌 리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나와 함께 시작돼.
Think like a soldier out on your own. Think like a hunter caught out in the cold. I take my chances, no cause for alarm. If I'm up in arms, then I'm gone, I'm conquer. Ain't nothing too bad, ain't nothing too strong, ain't nothing too dangerous.
To get where I want. I made a deal with glory. I made a pact with pride. I broke it down with honor and put it on the line. I put it on the line. Keep fighting for the things that you love. Keep on fighting for the things that we trust. Everybody's got a lesson to learn. Everybody's got a fire to burn. And when it's all said and done, we don't run. When it's all said and done, we can't run. Oh, when it's all said and done, we don't run, we don't run, we don't, we down. 'Cause ain't nothing too bad, ain't nothing too strong, ain't nothing too dangerous to get where I want. I made a deal with justice, I made a pact with pride. I made it all about honor. I put it on the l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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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t it on the. I put it on the line. I put it on the line. I put it on the line. Put it on the.
아, 정말 기회가 넘치는 멋진 날이로군. 자, 누가 오는 거지? 파탈리의 사이렌 전사는 맹렬하고 강하며 쓸모도 많지. <laughs> 로봇 비스트 마스터, 출신 행성 불명. 저 줄이 풀리지 않게만 조심하라고. 고향으로 돌아가는 operative라 은퇴라도 한 모양이지? 더는 묻지 않겠어. 기계병이면 충분하지. 음, 내 생각이 맞다면 블라도프 우르사 군단일 거야. 골로 파탈리의 사이렌 전사는 새로운 볼트 헌터인가? 난 마커스라고 하네. 기막힌 타이밍에 크림슨 레이더에 합류했군. <laughs>
생존자를 보니 반갑군. 난 크림슨 레이더의 지휘관 릴리스라고 해. 네가 상대한 bandit은 볼트 지도를 찾는 어떤 교단 놈들이야. 하지만 지도는 너와 내가 먼저 찾을 거야. 일단은 전방에 정찰병이 네 도움을 기다리고 있어. 행운을 빌어.
이 목소리는 다른 사이렌인가?
여기서 내려, 볼트 헌.
드디어 싸우고 싶어서 몸이 근질거리는군.
죽지 않게 노력해봐. 신규 고객을 잃고 싶지 않거든. <laughs> 그리고 판도라에 온 걸 환영하네.
이봐, 신병이군. 난 승무원 로봇 씨엘 포 피티피야. 하지만 크림슨 레이더의 클랩트랩 사령관이라고 불러줬으면 해. 넌 이름이 뭐지?
내가 누군지 알고 있을 텐데. 바탈리의 호랑이? 범죄 응징자? 평화의 전사? 하, 그냥 아마라야.
고마워. 혹시 모르니 네 묘석은 미리 주문해 놓겠어. 널 공격했던 놈들은 볼트의 아이들이야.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변태 두목들을 따르는 밴딧이지. 말이 나와서 말인데 내 모든 지시에 따르려면 에코 장치가 필요할 거야. 에코 쓰리야. 에코 투보다는 좀 더 확실했지만 가격이 두 배야. 게다가 에코 투에는 사소한 자연연소 문제가 있었어. 그래서 명칭을 서류탄으로 변경했지. 잘 들어, 신병. 볼트의 아이들 선전기지를 점령하라는 릴리스의 명령이 하달됐어. 크림슨 레이더를 건드리면 어떻게 되는지 변태 교단 녀석들에게 보여줄 시간이 왔다고. 나를 따라와, 신병. 승리를 향해! 정의로운 복수를 시작하기 전에 네 에코를 이 퀵 체인지에 등록해야 해. 교단을 처치하면 난 아주 유명해질 거야. 내가 팬들에게 사인을 해주는 동안 스토커가 공격해올지도 모르니까 정신 바짝 차리라고. 어, 이용약관이라고? 선전기지는 이쪽이야.
문이 잠겼어? 안 돼! 이럴 수가! 이번 임무는 망했어! 아자, 클랩트랩, 생각을 하자. 넌 강하고 용감하잖아. 게다가 사람들은 항상 내 지시를 따른다고. 이제 그만 됐어. 신병, 문을 열어. 이건 상관의 명령이야. 최고의 신병이라고. 너무 자만하지 말라고.
듯!
산전 기지는 바로 저 앞이야. 저 광신도 놈들은 닥치는 대로 크림슨 레이더를 살해하고 있어. 아주 못된 놈들이지. 하지만 놈들을 박살낼 완벽한 계획이 있어. 근처에 무기를 숨겨두었어. 조용히 나만 따라하면 돼. 은신 타임. 두지바드바 나빠까 두시바드바 나샤자 은신 타임. 여기로 걸어와서 회전. 그리고 여기로 와서 둠치둠치 조용히 두지바드바 나빠까 트로피칼 같이 발을 하고 회전 안정마. 조용히 슈퍼두퍼두퍼두퍼 조용히. 아, 조금 시끄러웠군. 다시 은신타임. 완벽해. 임무를 완수하면 날 최고 사령관으로 임명하겠다고 릴리스가 약속했어. 뒤로 물러서!
은신은 개나 주어버려라 그건가?
진정해. 판도라에서는 뭔가 터지지 않는 게 이상한 거니까. 자, 총을 가져가 신병. 필요할 거야. 이 총들은 나처럼 다양한 보조 기능을 가지고 있어. 난 춤도 추고 노래도 부를 수 있거든.
이 총에는 대체 사격 모드가 있어.
한번 사용해봐. 날 따라와 신병.
듯!
여기서 기다려. 내가 화려한 발발로 놈들을 홀리면 네가 순식간에 놈들을 처치해버리는 거야. 잘 보고 배우라고 신병. 이봐, 누구 없어?
난 볼트의 아이들을 위한 영적 지도자 쉬브라고 한다. 원하는 게 뭐지, 깡통 로봇?
피해 굶주린 미치광이 안녕. 나는 크림슨 레이더의 최고 사령관이자 디스트로이어의 학살자 클랩트랩이시다. 너희는 포위당했다. 당장 문을 열고 자비를 구하거라.
아, 그래. 생각 좀 해보고.
볼트의 아이들이니 어쩌니 해도 결국엔 밴딧일 뿐이야. 밴딧들은 아주 멍청하지.
좋아, 항복하겠어. 제발 살려줘, 깡통 로봇.
그럴 줄 알았지. 당장 문을 열어 새로운 왕을 영접하라.
진정 좀 하라고. 지금 나갈 테니 거기서 좀 기다려.
우리가 내가 해냈어. 크림슨 레이더에 또 승리를 선사했다고. 아, 잠깐 좀 이상한데? 무슨 일이지? 아, 내 대기구가.
칼립소의 이름으로 이단자를 처단하라.
아, 클랩트랩이 가끔 클랩트랩스러울 때도 있지만 그래도 우리의 일원이야. 녀석을 구해줘. 나도 곧 그리로 갈게.
저 붉은색 특수상자에 쉴드가 있을지도 몰라. 쉴드를 구했군. 이제 넌 무적이야. 아니, 적어도 쉴드에게 한 방에 하진 않겠지. 자, 이제 저기로 들어가자, 신병. 이봐, 쉐브. 네 멍청한 친구들은 모두 죽었어. 너에게 결투 재판을 신청한다. 하지만 난 지금 자석에 붙어있는 관계로 충성스러운 용사가 날 대신하여 널 처단할 것이다.
덤벼라, 이단자! 오늘은 널 제물로 바치겠다. 네 척추의 칼날을 갈아주마! 쌍둥이 신이 너희를 처벌하리라! 베어라! 베어! 내 목숨 칼립소에게
일 라운드 케이오 승이라니. <laughs> 판도라는 기회의 땅인 것 같군.
크림슨 레이더가 일 승을 거두었군. 너와 클랩트랩이 구역을 확보했어. 곧 갈게.
후! 잡았다.
내가 해냈어! 볼트 아이들을 몰아냈단 말이지. 이제 릴리스에게 임무를 완수했다고 전하기만 하면 돼.
안녕.
릴리스, 클랩트랩 트로이 작전을 아주 성공적으로 마쳤어. 나 혼자서 말이야.
물론 그렇겠지. 다른 크림슨 레이더 본거지는 모두 파괴되었으니 지금은 이 정도로 만족해야겠지. 그래, 이름이 뭐야, 킬러?
난 아마라야. 문신이 멋지군, 사이렌 자매여. 환청의 주인공이 당신이었군.
그래, 사실 판도라에서 그건 희한한 일도 아니지. 하지만 내 부름에 응해줘서 고마워. 수는 적어도 너 같은 터프가이가 있으니 싸워볼 만하다고. 크림슨 레이더에 합류한 걸 환영한다. 판도라는 위험한 곳이야. 저 수류탄 강화는 언젠가 유용하게 쓰일 거야. 시작하기 전에 장착하도록 해. 준비되면 알려줘. 좋아, 이렇게 거점을 마련했으니 흐름이 우리 쪽으로 바뀔지도 모르겠어. 자, 킬러, 날 따라와. 간단히 브리핑해줄게. 얼마 전에 보더랜드 전역에 볼트 위치가 적힌 지도를 발견했어. 바람이 이루어진 거지. 하지만 이것 때문에 우리가 표적이 될 거라고는 생각지 못했었어. 우린 공격을 받았고 도중에 지도는 사라지게 된 거야. 그 후로 우린 계속 지도를 찾는 중이고 말이야. 이쪽이야. 지도를 찾는 데 몰두한 나머지 판도라의 변화를 읽지 못했어. 단순히 재미를 위해 서로를 학살하던 밴딧들이 하나의 교단으로 뭉치기 시작했다는 걸 말이야. 그 이름은...
아, 볼트의 아이들.
맞아. 이리 와. 주변을 살펴보자. 놈들의 리더는 칼립소 쌍둥이야. 추종자 놈들은 둘을 신처럼 숭배하지. 놈들은 지도를 통해 위대한 볼트로 찾아갈 수 있다고 믿고 있지. 게다가 방해가 되는 자들을 모조리 죽이고 있어. 어떤 밴딧이 사막에서 외계 유물을 발견했다는 소문을 들었어. 그 지도일 수도 있어. 그 유물이 지도가 맞는지 알아내야 해.
난 경계를 서겠어. 오, 잠깐만!
완벽하군.
아니, 이게 뭐야?
시브! 선스매셔 클랜이 성스러운 볼트 지도를 다시 찾아냈어. 우리 주동자들을 보내 선스매셔의 일원들을 우리 가족으로 초대해. 서둘러, 쌍둥이 신께서 기다리신다.
지도라고? 이럴 줄 알았어. 놈들보다 먼저 선스매셔를 만나야 해. 난 진영을 꾸리고 칼립소에 대한 정보를 수집하겠어. 선스매셔의 리더를 찾아서 어떻게든 지도를 가져와.
너희가 알아서 잘할 것 같아. 행운을 빌어. 난 쓰레기 더미에서 시간이나 때우고 있을게.
그럼 이제 뭘 해야 하지? 여긴 형편없는 곳이지만 이게 우리가 가진 전부야. 레이더가 맨 땅에 헤딩한 게 이번이 처음은 아니잖아. 생츄어리는 아니잖아.